마카오.
와! 오! 오! 엄청 움직여.
언니 한국 돌아가자마자 양궁 연습하러 간다.
난 한국 내려가자마자 시집가.
너무 이해가 안 가. 언니 만약에 양궁 쏘다 누구 쏴버렸어. 어떡할 거야? 그럼 언니가 큰일 나는 거야.
뭘 누굴 쏴?
지나가던 고양이를 쐈어.
불러줘.
고양이를 쐈어. 누구를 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아, 그럼 어떻게, 누가 책임질 거야, 그 고양이의 인생은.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언니가 더 끔찍해.
안 쏴. 맞아. 네가 세상 지금 제일 끔찍해.
내 얼굴 지금 끔찍하지? <laughs> 아니, 맞다.
아,
외국에서 한 소년이 양궁 연습을 했나 봐. 집 근처에서.
자기를 쐈어?
아니, 고양이를 쐈어.
자기를 쐈어?
쐈어. 강아지 아니고 고양이 쐈어?
고양이를 쐈어?
고양이를 쐈어. 근데 화살이 고양이, 바로 위에 뇌를 관통해 그렇게 뚫었는데 살았어, 고양이가.
어떤 고양이를 쐈어? 검은 고양이를 쐈어? 그래서 살았어?
쐈어?
살았어.
살았어.
다행이네.
고양이가 살았어.
고양이가 살았으니 다행이네.
살았다고. 그 고양이가 많아서 망정이지. 너가 지나가다 맞았다고 생각해봐.
술 쐈어?
나를 쐈어.
술 쐈어?
뇌를 관통해서 쐈는데 살았어.
맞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렇게 숨겼어.
쐈어? 그래서 봤어?
숨겨서 이러고 쐈어. 마이크 쐈어?
그럼 할 말 없어.
마이크.
아, 이 말도 진짜 산티난다.
언니가 그랬어.
그랬어.